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백범석입니다. 오늘은 이 치즈케이크맛 쿠키와 민트초코 쿠키, 얘네가 과연 얘네의 한계는 어딘가, 어느 정도까지 돈을 벌 수 있나, 얘네의 극까지 끌어보도록 할 거예요. 이 영상을 찍게 된 이유가 뭐냐면은 이 버닝데이가 이번에 추가됐죠? 그러면서 마침 오늘이 수요일 coin 획득량 50% 증가인데, 이게 또 제가 현재 레벨 41인데 그러면은 획득 코인 보너스 41%인데 이거랑 합산이 돼요. 그러면 총 91% 획득 코인 보너스. 내가 10,000원을 벌었으면은 9,100원을 플러스로 주는 거죠. 총 19,100원을 버는 건데, 19,100원. 과연 얘네가 진짜 실제로 썼을 때 어느 정도를 돈을 벌지 한번 실제로 눈으로 직접 보려고 하고요. 보물 같은 경우는 롤리팝 스케이트, 그리고 coin 장식 은하관, 미니자석 로봇 필수입니다. 여기서 뭐 바꿀 게 없어요. 현 상황에서는 필수고, 그리고 coin 장식 은하관 같은 경우는 1원짜리 coin을 2원짜리로 바꿔준다는 점. 네, 그래서 꼭 껴야 되죠. 그래서 한번 달려보도록 할게요. 자, 연습하기. 우리 귀여운 냥이 어디 갔니? 냥이를 버리고 한다. 자, 과연 얼마나 볼까 진짜. 91%면 얼마야 진짜. 어마어마하다. 제가 이거 저번에 이거 세계 랭킹 1위인 사람 레벨이 51이었거든요? 그러면은 101%네? 와, 그럼 진짜 장난 아니게 돈 벌겠다. 이번에 이렇게 버닝데이 이거 coin 50%가 추가돼서 아마 이 치즈케이크와 민트초코의 존재감이 더 드러나지 않을까 싶네요. 그리고 제가 예전에 같은 경우는 얘네를 막 사지 말라고, 특히 초반에 사지 말라고 막 뭐라 했었는데, 이제는 그렇지만 않은 것 같아요. 이제는 그 쿠키 응원단이 저번에 추가가 됐잖아요. 그래서 막 coin 점수? coin 점수? 그런 것까지 영향을 끼치니까 초반에 먹어도, 초반에 사도 상관이 없을 것 같아요. 요새는 워낙 근데 어쨌든 그걸 살 이유가 늘었긴 해도 또 안 살 이유가 늘었어. 뭐냐면은 요새는 너무 보상이 많아요. 그 막 퀘스트 이 하루마다 하는 퀘스트도 있고, 1일 퀘스트에서 막 2만원 주고, 막 룰렛 돌리면 5만원 주고, 막 진짜 돈을 마구마구 퍼주죠, coin을.
근데 이렇게 버닝 이벤트 이런까지 있으니까 제 개인적으로는 사는 게 더 좋지 않나 싶네요. 네, 초반부터. 그래야 더 이득을 많이 보기 때문에 이제는 사도 충분히 좋을 거다, 그런 생각이 듭니다. 뿅. 어호, 안 됐어. 떨어졌다. 좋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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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 그리고 째끄만 생명 물약 놓쳤는데 정말 아쉽네요. 진짜 얼마까지 볼까? 그리고 레벨이 높아질수록 확실히 저 코인 보너스 저거 41%, 지금 레벨 41이니까 저게 진짜 쏠쏠한 것 같아요. 레벨 높을수록 더. 못 떨어졌다. 하루에 기본으로 50일에 10만원씩 버니까 은근 쏠쏠하더라고요. 10일이면 100만원이니까. 자, 보너스 타임 가지고 3만원. 이제 4만원 되겠다. 자, 기본 4만원 찍어야죠. 기본 4만원. 아무리 못해도. 자, 과연 한 번 더 능력을 발동할 수 있을 것인가? 아, 못하네. 슬프다. 자, 민트 초코 쿠키가 연주를 합니다. 딴딴딴딴딴딴딴딴. 자, 안전하게 갑시다. 아하, 떨어져! 좋아. 근데 이게 지금 이번에 쿠키런이 업데이트가 하면서 이 쿠키들 생명을 전체적으로 줄인 것 같아요. 확실해. 분명해. 체력이 너무 빨리 다나? 체력이 더 빨리 다는 것 같아, 느낌이. 확실하게. 느낌이 아니라 더 멀리 못 가더라고요, 얘들이. 오호호! 자, 43,999원. 8만원. 하, 정말 많이 줍니다.
89,000원이었지? 한 9만원 정도 주네요. 9만원 정도. 와, 이제 9만원이면 하루에 두 판이면은 2, 9, 18. 와, 18만원. 대박입니다. 아마 그러면은 아까 말했듯이 뭐야? 이분. 이분. 페일라이더. 이분이, 53렙도 있네. 설빈 아빠. 와. 와, 그럼 얼마를 버는 거야, 진짜. 한 판만 해도 진짜 10만원 넘게 벌겠다. 진짜. 대박 아닙니까? 이렇게 버닝데이 코인 획득량, 특히 수요일날 코인 획득량 50% 증가니까 이때 수요일날은 무조건 이거 치즈케이크 이 조합으로 달리는 거 잊지 마시고 꼭 하셔서 돈을 많이 모으시길 바랍니다. 제가 지금 이렇게 돈이 많아도 이거 얘네들이 지금 이거 레벨업 못해서 그렇지 하나 둘씩 레벨업 하면은 돈이 그냥 금세 막 100만원 되고 그러더라고요. 진짜 악착같이 모았는데 막 상점에서 이런 거 안 사고, 이거 티라미수 상자 제가 옛날에 그냥 진짜 돈 많아서 사고 그랬거든요. 근데 이거 안 좋아요 별로. 나중에 돈 모자라요 진짜 그러면. 그래서 오늘은 이렇게 89,000원이었나? 어쨌든 그 정도 돈, 와, 정말 많이 벌지? 이렇게 얘네들의 끝을 봤죠? 네. 오늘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고요. 오늘은 여기까지. 뿅.